오늘 또 찾아온 고스트 퀴즈송 21탄! 오늘 퀴즈송에 출연한 고스트들 중 어떤 고스트는 조연 아니면 엑스트라처럼 잠시 아주 잠깐 출연했던 고스트도 있다는군. 어렵겠는데? 그래도 우리 나니랑 친구들 잘 할 수 있으니 눈 크게 뜨고 귀 쫑긋 세워 맞춰봐.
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전기, 두 번째 힌트 거미줄, 세 번째 힌트 요래문간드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강철 이빨, 두 번째 힌트 쇠붙이, 세 번째 힌트 강철 피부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긴 손톱, 두 번째 힌트 강한 몸, 세 번째 힌트 요래문간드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요아힘, 두 번째 힌트 뱀파이어, 세 번째 힌트 교장 선생님. 내가 누군지 맞춰봐.
자, 오늘의 퀴즈송도 잘 풀어봤어? 고스트 하나는 너무 잠깐 출연해서 어려웠다고? 미안, 미안. 출연 안 시켜주면 손톱 공격을 하겠다지 뭐야. 어쩔 수 없었어. 우리 나니랑 친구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보내고 우린 다음 퀴즈송에서 만나. 그럼 안녕!